안녕하세요. 태도의 말들, 사소한 것이 언제나 더 중요하다를 소개합니다. 이 책은 한국에서 유명 인사를 가장 많이 만나본 사람 중 한 명일 기자인 저자가 인터뷰하면서 귀 기울인 태도의 말 한마디, 책에서 발견한 태도의 문장 중 혼자 듣고 흘려버리긴 아까운 말들을 모은 책입니다. 책과 사람을 읽는 것은 태도를 읽는 일이라고 말하는 이 책과 함께 모두 좋은밤 되세요. 성격은 생존 본능과 연결되어 있다. 정신과 전문의 김병수의 말. 지금까지 인터뷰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를 꼽는다면 정신과 전문의 김병수에게 들은 성격은 생존 본능과 연결되어 있다는 이야기다. 성격이라는 게 대부분 생존에 이점이 있어서 발달된 것입니다. 40에서 50년을 한 성격으로 살아온 사람에게 성격을 바꾸라고 요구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신중하고 말수가 적은 남편에게 나를 사랑한다면 적극적으로 표현도 하고 이전과 다른 행동을 보여달라고 하는 건 당신의 유전자를 바꾸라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사람의 성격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방향으로 형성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생존에 가장 적합하게 구성되었습니다. 결혼 4년차 되던 해에 진행한 인터뷰였다. 나와 남편은 판이하게 다른 성격을 가졌다. 나는 매우 솔직한 편이고 남편은 감정을 숨기는 편이다. 비슷한 점이라면 가치관과 취향 정도인데 남편은 자신에게 없는 솔직하고 당찬 면이 좋아 내게 호감을 가졌다고 했다. 나는 남편의 베베 꼬여있지 않은 투명한 성격, 상대의 좋은 점을 먼저 보려고 하는 너그러운 성격이 좋았다. 하지만 삶은 연애가 아니었다. 감정 표현이 뚜렷한 나에 비해 남편은 묵묵부답 세계의 1인자였다. 성격이 급한 나는 껄끄러운 상황을 견디지 못해 결론을 빨리 내고 싶어하는 반면 남편은 시간의 흐름대로 문제를 풀길 원했다. 종종 의사소통에서 답답함을 느꼈던 내게 성격은 생존 본능과 연결되어 있다는 말은 일종의 서늘한 구원이었다.
누군가와 소통이 되지 않아 답답할 때마다 종종 이 말을 떠올린다. 상대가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갖게 된 성격을 두고 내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건 아닌지, 상대에게 변화를 요구할 타당한 이유가 있는지 곰곰 생각한다. 내 실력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문화심리학자 김정운의 말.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를 쓴 문화심리학자 김정운을 인터뷰한 적이 있다. 그가 안정적인 교수직을 버리고 4년간 일본 유학을 다녀온 뒤 쓴 책. 불안하면 숲이 안 보인다. 남에 의해 바뀌면 참 힘들다. 행복한 사람일수록 사소한 리추얼이 많다. 곱씹을 문장이 많아 자연스레 인터뷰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다. 기사 제목으로 뽑을 수 있는 문장을 기대하며 인터뷰를 시작했고, 이윽고 문장 하나가 내 마음에 쑥 들어왔다. 주체적인 삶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내 관심사를 끊임없이 공부하는 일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끊임없이 좋아하는 걸 공부하고 있으면 불안하지 않아요. 내 실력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당시 나는 불안했던가? 출산 후 6달을 쉬고 복직한 지 6달이 지났을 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건 고작 출퇴근 시간이 전부인 시기였다. 왜 엄마가 되기 전에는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왜 사람들을 더 성의껏 대하지 못했을까? 왜 일에 더 욕심내지 않았을까? 모든 게 아쉬웠을 때 그의 한마디는 내게 확신을 줬다. 하고 싶은 일이 끊임없이 떠오르고 있으니 1%라도 성장하는 느낌이 있으니 지금의 나는 괜찮지 않은가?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닌가? 지금도 불안이 슬금슬금 밀려올 때면 나의 성장 곡선을 따져본다.
선량하고 정의로운 방향감각을 가진 사람들을 좋아하고 존경합니다. 경제력이나 교육 수준과 무관한 특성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그 감각이 선천적인 것인지, 교육이나 훈련에 의한 것인지, 특별한 경험을 통해 체득한 것인지 늘 궁금합니다. 소설가 조남주의 말. 말 한마디 때문에 상대가 좋아질 때가 있다. 가볍게 할 수 없는 말이 누군가의 입에서 나올 때 나는 상대를 무한히 신뢰하게 된다. 82년생 김지영이 출간되기 전 소설가 조남주의 인터뷰를 읽었다. 전작 소설 고마네치를 위하여를 펴내며 보탠 말이었다. 선량하고 정의로운 방향감각을 가진 사람을 좋아하는 동시에 존경하는 작가. 그 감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늘 궁금하다는 작가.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할 수밖에 없겠구나 싶었고 82년생 김지영, 현남 오빠에게, 그녀 이름은 등을 따라 읽으며 그를 단단히 신뢰하게 됐다. 르포 기사를 재구성한 소설 그녀 이름은을 펴내며 조남주는 말했다. 특별하지 않고 별일도 아닌 여성들의 삶이 더 많이 드러나고 기록되면 좋겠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후로도 달라지지 않은 그의 작가적 태도. 더 작은 것, 평범한 사람들의 방향감각을 쫓는 작가를 어찌 응원하지 않을 수 있을까? 적어도 핸들은 내가 쥐고 있어야겠다 생각한 거예요. 가수 루시드폴의 한마디. 좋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 선호를 밝히는데 거리낌이 없다는 점. 뭐든지 좋은 사람보다는 상대를 적절히 배려하며 분명히 말하는 사람이 좋다. 인터뷰하다 화색이 도는 순간이 있다. 상대가 편견 없이 질문을 듣고 있다는 확신이 들 때, 멋있는 대답보다 솔직한 속내를 털어놓을 때다. 가수 루시드폴을 만났다. 에세이 모든 삶은 작고 크다와 8집 정규 앨범을 낸 직후였다. 그는 안녕이라는 곡에서 나는 침묵이 더 편해졌어요 라고 노랫말을 썼다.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곡의 의미나 근황 등을 시시콜콜 물어야 하는 상황이 멋쩍어 한동안 앨범 때문에 침묵할 수 없는데 괜찮느냐고 물었다. 그는 말이란 늘 즐겁지만은 않지만 작업이나 작품에 관해 이야기하는 건 크게 거부감이 없다고 했다. 제주로 이주했다는 그에게 물었다. 서울보다 느린 속도로 살게 되었냐고. 필시 긍정의 답을 예상했는데 그는 천천히 느릿느릿 살고 싶진 않다고 했다. 내 속도로 살고 싶어요. 매일매일 바쁘고 치열하고 촘촘하다고 해도 그게 나랑 맞는 속도면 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서울에서 가장 힘들었던 건 내가 살고 싶은 속도를 내가 제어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어요. 내가 기어를 쥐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요. 굉장히 많은 관계 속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어요. 내 속도로 살기 위해서는 이 관계들 속에서 떨어져 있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적어도 핸들은 내가 쥐고 있어야겠다 생각한 거예요. 루시드 폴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 그는 그냥 말수가 좀 적고 좀 멍청하고 그러면서도 귀여운 할아버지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꼭 그럴 수 있을 것 같았다. 진심이 중요하지만 우리 관계에서 더 필요한 건 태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다. 오랫동안 친밀했던 사람들과 떨어져 지내다 보면 그 사람의 진심보다 나를 대했던 태도가 기억에 남는다. 태도는 진심을 읽어내는 가장 중요한 거울이다. 소설가 한창훈의 말. 매년 홀로 올해의 문장을 선정한다. 업무상 메일을 주고받다 걸린 문장이 선택되기도 하고 소설 속 잊히지 않는 문장이 주인공이 되기도 한다. 때론 어떤 이의 프로필 문구가 내 마음을 요동치게 만들기도 하는데 이번에 뽑은 올해의 문장은 한창훈의 나는 왜 쓰는가에서 발견한 프로필 소개였다. 중요한 것은 진심보다 태도.
어쩌면 나는 이 문장 때문에 태도에 관한 글을 모으게 되었는지 모른다. 매일매일 진심보다 태도를 장착하고 사람을 마주하려 애쓴다. 내 마음 알지? 알잖아. 속으로 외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기. 아무 말 하지 않고 어정쩡한 눈빛으로 누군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채길 바라는 사람만큼 미련한 사람이 없다. 사람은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줘야 한다. 행동은 곧 태도일 것이고. 친절은 마인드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문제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 버스기사 허혁의 말. 추천사에 홀려 불쑥 손에 잡은 책. 나는 그냥 버스기사입니다. 버스기사의 책이니 일부러 출근길 버스에서 읽었는데 웬일인지 급정거 한 번 없이 1시간을 달려 회사에 도착했다. 기사님이 책 제목을 보셨나? 나는 꽤 뒤에 앉아 책을 읽었는데 이날의 사연을 SNS에 올렸더니 독자 한 분이 저도 오늘 버스에서 책을 읽었는데 실패했어요. 멀미나서 힘들었어요. 라고 했다. 아마 그분은 오후 시간대가 아니었을까? 나는 오전 6시 40분에 승차했으니 기사님의 컨디션이 비교적 좋을 때였다. 저자 허혁은 말한다. 오전에는 선진국 버스기사였다가 오후에는 개발도상국, 저녁에는 후진국 기사가 된다. 내 하루에 접목시켜본다. 열심히 친절하게 일해보자고 출근했는데 온갖 무례한 경우를 보고 갑질을 당하면 끝끝내 불쾌한 기분을 표출하게 된다. 티나지 않는 잡무를 챙기다 보면 눈은 뻑뻑해지고 참다 참다 누군가 내 신경을 거슬리는 말을 하면 기어이 폭발. 오전에 따뜻했던 내 마음은 사라진 지 오래다. 육아할 체력을 20% 정도 남겨야 하는데 외근이라도 있는 날에는 녹초가 된다. 아이 앞에서 힘든 모습을 보이긴 싫으니 있는 힘껏 웃어보지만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빨리 씻고 자자고 아이를 채근한다. 몸의 문제다.
대한민국 모든 감정 노동자의 가슴에 명찰 대신 감정 표시등을 달아주는 상상을 해본다는 저자의 문장이 기억에 깊이 남는다. 사람은 열악한 조건을 마음의 힘으로만 이겨낼 수 없다. 물리적인 한계를 이해해야 한다는 저자의 말 속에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사연이 들어있었다. 어떤 말은 간단해도 아주 힘이 셌어. 그림책 작가 피터 레이놀즈의 말. 책 취향이 비슷한 지인에게 그림책을 소개받았다. 단어 수집가. 이 책을 읽으며 두 번 울었다며 꼭 보세요. 너무 좋아요. 라고 했다. 울었다는 말이 없었다면 내가 읽어야 할 책 10번째 정도에 꽂아뒀을지 모른다. 서둘러 책을 읽다 한 장면에서 눈이 멈췄다. 어떤 말은 간단해도 아주 힘이 셌어. 괜찮아. 미안해. 고마워. 보고 싶었어. 어려운 단어 하나 없는 이 문장을 천천히 꼭꼭 씹어먹듯 읽었다. 간단해도 힘이 센 말. 내가 좋아하는 문장의 특징이었다. 이 그림책 혼자 알긴 너무 아까워 팟캐스트에 소개했다. 호들갑 떨며 책을 소개한 탓인지 구입해 읽었다는 리뷰가 속속 올라왔다. 소개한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힘센 반응이었다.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메일을 한 통 썼다. 써야 한다는 알 수 없는 의무감. 응원하는 이 마음을 꼭 전해야겠다는 어떤 결기와도 같은 심정이었다. 서둘러 내 눈물이 마르기 전에 메일을 썼다. 평소답지 않게 구구절절 긴 메일이었다. 잘 쓴 문장보다는 지금 내 마음을 고스란히 전하고 싶었다. 30분이나 지났을까 친구에게서 답장이 왔다. 외출하는 길에 급히 답장을 쓴다며 지금의 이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라고 했다. 쭉 읽는데 한 문단에서 익숙한 문장이 보였다. 알잖아, 우리는. 어떤 말들은 힘이 세다는 것을.
친구를 위로하겠다고 메일을 썼는데 내가 더 큰 위로를 받았다. 어쩌면 내가 위로받고 싶어 쓴 메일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다. 한 편의 시 같은 답장을 그날 여러 번 읽었다. 친구가 고마워. 다음에 보탠 문장은 많이 고마워. 간단해도 힘센 말이었다. 책에 너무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요. 뇌과학자 정재승의 말. 인터뷰하러 가기 전 종종 주위 사람에게 묻는다. 이 작가에게 궁금한 점 뭐 없어? 내가 물어봐 줄게. 깜깜무소식. 사람들은 생각보다 타인에게 궁금한 게 없다. 어떤 일을 좋아한다지만 궁금한 건 별로 없다. 나로서는 매우 신기할 따름이다. 좋아하는데 어떻게 궁금한 게 없지? 뇌과학자 정재승을 인터뷰하러 가는 날 블로거들에게 물었다. 혹시 박사님께 궁금한 질문 있나요? 한 블로거가 댓글을 달았다. 박사님의 인생책 3권이 궁금해요. 아, 나는 이미 다른 기사에서 그가 꼽은 책을 보았는데 그래도 최근에는 달라졌을지 모르니 물어보았다. 정재승은 집에만 2만여 권의 책이 있다고 했다. 책을 위한 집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장서. 어떤 책을 소개할지 궁금해 귀를 쫑긋 세웠는데 예상 밖의 대답이 나왔다. 책에 너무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인생을 바쳐서 쓴 역작이어도 내겐 시큰둥한 책일 수 있어요. 어떤 책이 때때로 내게 다르게 다가오는 건 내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이지 책 자체가 어떤 완결된 훌륭함을 갖고 있어서 감동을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책 한 권을 만나 인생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어도 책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처음이었다. 하나 곱씹을수록 맞았다. 어떤 통로가 될 따름이지 내 인생을 바꿨다고 말할 만큼의 책이 과연 존재하나? 그저 무언가에 의미를 두고 싶은 내 욕심이 아니었을까? 사람은 결코 쉽게 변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지 않나.
마음 깊이 우러나오는 존중도 아름답지만 때로는 정말 싫은 마음을 완벽하게 숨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일도 아름다운 존중이다. 영화감독 이경미의 말. 불편한 사람이 있다. 나는 왜 그가 불편할까? 그에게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태도를 자주 목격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를 싫어하는 마음을 표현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은연중 눈치챌까 싶어 되도록 살갑게 태연하게 대한다. 100% 티가 나지 않긴 어려울 거다. 나는 인간이다. 동료를 만났다. 인터뷰를 막 마치고 온 그는 내게 말했다. 어떻게 가장 호의를 보여야 하는 인터뷰 자리에서도 이렇게 무례할 수 있죠? 제발 착한 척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착하지 않더라도 말이에요. 할 말을 잃었다. 착한 척이라니. 솔직함이 최고의 매력으로 여겨지는 세상 아닌가? 하지만 솔직함이 매력으로 보일 수 있는 건 예의를 바탕으로 표현될 때다. 타인을 불편하게 하는 솔직함은 무례가 아닌가? 나는 좀 못됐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나는 종종 생각했다. 알긴 아시는군요. 착함이 매력 없음으로 표현되는 시대가 나는 무척 떨떠름하다. 배려가 자신감 없음으로 받아들여지는 시대가 매우 불쾌하다. 선긋기 기술이 아니라 선 넘기 기술의 탄생이 보고 싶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해줘 고마워요. 문학평론가 정홍수의 말. 제목이 중요하다. 제목 때문에 어떤 글을 읽게 되고 어떤 책을 고르게 되니까. 창작과 비평 2018년 가을호를 읽다가 나는 조금 놀랐고 그냥 넘기려고 했던 글을 읽게 됐다. 아, 이것이 문학평론의 제목이라고? 문학평론가 정홍수가 필립 로스를 기리며 쓴 평론의 제목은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해줘 고마워요다.
메일을 쓸 때 최대한 구체적으로 쓴다. 오해를 만들지 않으려고, 같은 질문을 받고 싶지 않아서, 한 번에 일을 끝내고자 하는 욕망이 나를 점점 구체적인 인간으로 만든다. 때때로 나는 너무 구체적이라서 구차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타인에게 너무 깐깐한 사람으로 읽히고 있는 게 아닐까 두렵다. 나도 정말이지 간단한 몇 문장으로 오해 없는 사실을 전하고 싶은데 날이 갈수록 점점 사설이 길어만 간다. 구체적인 인간이 돼야겠다고 생각한 건 구체적으로 말하는 사람들과 일한 경험 때문이다. 자기 생각과 회사의 입장을 정확하게 공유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프로젝트가 훨씬 수월하게 진행됐다. 처음엔 너무 시시콜콜 말하는 게 아닌가 부담스러웠는데 결국 나에 대한 배려임을 알게 됐다. 내 멋대로 상상할 수 있는 오해를 일찍이 차단해준 그들에게 나는 지금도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다. 과도한 정보와 구체적인 정보는 다르다. 구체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상대를 위해 애쓰는 사람이다.